그냥 보면 꿀잼, 좋아요 누르면 핵꿀잼. 그리고 구독 누르면 핵꿀잼. 키키. 아, 어, 뭐라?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? 아, 어, 뭐라? 내 얘기 잘 들어 봐. 아, 어, 내가 코코랑 저번부터 계속 얘기하는데. 코코, 입 냄새 나. 입 냄새? 나도 저번부터 느꼈는데. 코코 양치 안 하는 거 아니야? 무슨 말도 안 돼. 양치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너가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봐. 와, 지니어스. 완전 굿 아이디어. 바로 코코 집으로 가고. 누구세요? 아까코, 할로우! l 누였어? 나 오늘 코코 집에서 자려고 왔어. 야, 우리 집에서 자기 뭘 줘? 그래서 코코 나 주려고 야식 챙겨 왔어. 근거구마 고구마? 에 그래 들어와. Yes, 코코. 키키가 만든 근거구마 고구마 스매! 음, 아니 자파바 너무 맛있어! 근데 다 먹었으면은 빨리 양치하고 자자. 양 양치? 너양양 양치 하려고? 나 먼저 일어난다. 야, 키키, 너도 빨리 양치해, 자게. 너 진짜 양 양치해? 당연히 양치하고 자야지. 너 양치 안 해? 어, 나 나도 나도 이거 먹고 양치할 거야. 어. No 음, 말도 안 돼. 어코 양치 안 하는 거 아니었어? 어 그래. 아직 아침이 남아 있어? 오케이. 모든 준비는 다 끝났어. 이제 깨우기만 하면 돼. <웃음> <웃음> 아, 카카오, 어, 키 키? 아, 12시야, 코코, 아 코코 일어나. 왜 깊이? 벌써 1 2 시야, 코코. 1 2 시? 밥 먹으러 가. 나 완전 배고파, 코코. 어? 너가 사주냐? 아, 내, 내가, 내가 사라고? 아, 거꾼 내가 저번에도 <놀람> 그래, 걸려들었어 오케이, 오케이 진짜? 3분 안에 챙기면은 내가 밥다 쏜다 아, 그럼 내가 빨리 씻고 올게 지금부터 바로 스타트! 어? 그럼 지금부터 거꾼 양치하는지? 안 하는지? 바로 이 키키가 바로 확인 들어간다? 샴푸! 어, 샴푸로 얼굴 세척까지 해? 그 양치 안했어 분명 양치 안했어 그 짜장 해야해? 야 키키 다 씻었어 3분 안됐지? 너 아침에 양치 안해? 어? 야 아침이니까 당연히 안닦지 코코 어, 일어나면 당연히 양치 해야지 야 음식을 먹은게 없는데 양치를 왜해? 자기 전에 먹었을 때 했지? 그리고 지금까지? 아무것도 안, 안 먹었지 아너 완전 입냄새 나 내가 무슨 입냄새가 나아 그래서 저번부터 너 자꾸 나랑 얘기할 때막 오전에 막 냄새가 막 장난 아니야 거코뭔 소리야 야 제대로 맡아봐 <laughs> <laughs> 어어아내코내코 어, 내코 완전 문드러져? 뭐야 진짠가? 아너 니가 그럼 직접 입냄새 이렇게 마트바 코코 진짜? 어? 어? 뭐야 이코 문드러진 냄새는 내입 냄새라고? 어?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왜 나지? 말도 안돼 분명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왜 냄새가 나는 거지? 그래 모든 걸 해결해주는 지식인의 검색을 해보는 거야. 입 냄새 때문에 미치겠어요.

지금 아침에 바로 일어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오후에 영상을 보고 계시더라도 내일 아침에 한번 자신의 입냄새를 맡아보세요. 손에 입을 대고, 하. 어떤가요? 아마 빨리 양치하고 싶은 최악의 냄새가 날 것인데요. 이것은 아마 남녀노소 공통의 냄새일 것입니다. 자기 전에 양치도 하고 아무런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도 왜 입에서 구린내가 나는 것일까요? 이 구린 입냄새는 바로 우리 입 안에 사는 세균이 큰 역할을 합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균은 따뜻한 곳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배꼽이나 발톱 사이와 같은 곳에서도 많이 서식을 하는데 당연히 항상 축축하고 따뜻한 입에서도 세균이 많이 자라납니다. 입 안에는 무려 350종이 넘는 세균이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중에는 충치나 식중독균을 일으키는 나쁜 세균 말고도 좋은 세균도 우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세균들이 항상 제대로 살수 있도록 유지해 주는 것이 바로 침입니다. 침을 분비하는 침샘에서는 24시간 동안 항상 침이 나오면서 구강 환경을 유지시켜 주죠. 그런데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상황이 약간 달라집니다. 잠에 들면 침샘에서 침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세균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이때 먹다가 남은 음식물과 입안에 남아있는 죽은 세포의 시체 등 많은 인물질들을 좋은 세균이 얌얌 먹어치우는데요. 그럼 세균이 음식을 먹어치우면서 흔적을 남깁니다. 바로 달걀 썩은 냄새의 원인이 되는 황화합물, 엄청나게 지독한 냄새를 풍기는 물질이 나옵니다. 그런데 잘 때는 우리 입속에 침이 평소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이. 세균을 씻어내지 못하게 되면 잠들어 있을 동안 세균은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구린 냄새들을 많이 만들어내죠. 그래서 음식을 먹지 않아도 적은 침 분비량과 세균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구린내가 나는 것이랍니다. 이렇게 아침에 입 냄새가 나는 데에도 신기한 이유가 있었다는 사실. 아니, 이 영상이 재밌을까 아니야. 이 영상? 둘다 재밌지. 그리고 꾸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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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